안녕하십니까, 불광입니다. 바가지 논란 끝 3억 소송전까지 광장시장에서 무슨 일이, 노점들 문제로 손님 끊겨 일반 점포들 내용 증명 보내 손배소 예고. 얼마 전에 유튜버 이상한 과자 가게로 인해서 광장시장의 바가지 논란이 또 한 번 수면 위로 떠오르지 않았습니까?
예전부터 유명했었잖아. 바가지 하면 떠오르는 성지들 어디 있습니까?
서쪽에는 소래포구, 동쪽에는 남쪽에는 여수 포차거리, 그리고 대한민국 수도인 서울의 대표적인 바가지 명소로는 명동과 광장시장이 있지 않습니까?
속초 오징어 난전,
여기가 수십 년간 유명세를 유지했잖아.
그리고 모든 국민들이 거기에 대해서 알고 있었지 않습니까? 알고만 있었지 모른 척만 했잖아. 왜?
입지 조건들이 너무 좋은 곳이니까.
그 동네에 관광을 가면 안 갈래 안 갈 수 없는 입지 조건을 가진 곳들이기 때문에 갈 사람들은 가고 나는 안 갈란다, 나는 바가지 안 당하고 호구짓 안 당할란다 라는 사람들만 있었지, 이렇게 전 국민적으로 거부 현상이 일어나지는 않았었다니까.
그만큼 쇼츠의 파급력이 크다는 반증이죠.
유튜브도 롱폼 시청자, 그러니까 긴 영상, 가로 영상을 시청하는 사람들 비율이 20에서 30%고 쇼츠 비율이 70%라던데 확실히 쇼츠로 조지니까 전 국민한테 효과가 있죠. 그리고 오늘 뉴스가 나오기 전에 오늘의 아침 제작진들이 바가지 사건이 터진 이후로 인터뷰하러 광장시장에 방문했었거든요.
그때 상인들이 뭐라고 했는 줄 아십니까?
오히려 그 유튜버를 원망했다니까.
마지데스까?
방귀 낀 놈이 성질내는 정도가 아니라 자기들은 잘못이 없다고 이야기했다니까 거의.
그건 잘못이야. 그런데 그 여자 되게 못됐어요. 욕이 절로 나와. 왜? 다 광장시장 망하라는 거잖아.
라는 인터뷰 내용을 보이시죠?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아니 진짜잖아.
제가 과장했는 게 아니라 자기들은 잘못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갑자기 왜 또 이슈가 되었냐고요?
다 끝난 거 아니냐고요?
여기 지도를 보십시오. 사실 광장시장이 다 같은 광장시장이 아니었던 겁니다. 지금 고소를 하겠다고 불만을 표출하고 있는 집단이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광장 전통시장 상인들이고요. 바가지 씌운 그 라인에 있는 집단이 그냥 광장시장 집단인 겁니다. 그래서 아까 열흘 영업 정지시킨데도 구청에서 때린 것도 아니고 광장시장 총상인회에서 때린 것도 아니라 노점 상인회에서 자체 징계를 내렸던 거거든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사실 이것도 말이 안 되는 처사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두 집단의 문제가 예전부터 있었던 게 광장시장 바가지라는 게 수십 년 전부터 존재했었잖아요. 그리고 최근에 뭐 여행 유튜버 희철리점이라든가 떡볶퀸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덕분에 수면 위로 오른 거지, 전통시장 상인들조차 허가도 안 내고 세금도 제대로 내는지 안 내는지 카드도 안 받는 저 불법 노점 상인들이 항상 눈에 가시였거든요.
그런데 뭐 어떻게 할 방도가 없지 않습니까?
아무리 나라가 공권력이 있다고 해도 저거는 함부로 철거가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려고 저 사람들도 거기에 대해서 방어하려고 노점 상인회 같은 거 결속한 거잖아요.
이 나라는 목소리만 크면 장땡이니까.
여하튼 그래서 이번에 광장시장 총상인회 측에서
그러니까 광장 전통시장 측이죠.
피해가 지금 너무 크니까 소송에 나선 거거든요. 청구액 3억 원은 일반 점포 상인이 받은 경제적 피해를 산정한 값이다. 이들은 소속 200여 명을 서명을 받아 지난 13일 노점 상인회에 내용 증명을 보낸 상태다. 아직 답은 없는 상태다. 반면 노점 상인회 관계자는 소송을 하면 대응을 할 것이라고 알아줬으면 좋겠다며 물러서지 않는 모습이다. 이와 관련해 종로구 관계자는 20일 양쪽 상인회장을 만나 이야기를 나눴다면서도 소송이 실제로 진행 중인 상황이 아닌 만큼 아직 개입할 단계는 아니다 라고 말했다는 내용이 보이시죠?
야, 이거 저만 안 좋은 예감이 듭니까?
광장시장에서 소래포구 냄새가 나는데 저만 이 비릿한 냄새를 맡는 거예요.
아니, 광장시장이 더 심했으면 더 심했지 덜하지는 않잖아요.
적어도 소래포구는 사과하는 척 쇼는 했다니까.
멍석 깔고 도계자는 박았잖아. 미안한 척이라도 했었잖아.
뭐 그 다음 주인가 다다음 주인가 바로 또 다리 절단된 개 팔아가지고 바로 망했지만, 그런데 광장시장 노점 상인회 측은 사과는커녕 우리는 잘못한 거 없다면서 소송 걸면 바로 맞대응하겠다는 스탠스만 취하고 있잖아요.
더 심각했으면 더 심각하지 덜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야, 저기 진짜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예, 우리는 그냥 팝콘 뜯으면서 어떻게 될지 구경이나 합시다.
꿈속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레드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